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봉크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앞두고 차익 실현에 나선 가운데 봉크 역시 연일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반감기 도래와 투자 심리 개선으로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냉정하게 접근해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글로벌 악재와 함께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는데요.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 반감기를 앞둔 일시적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신중하면서도 유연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봉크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봉크는 시바견을 모티브로 한 솔라나 생태계의 대표적인 밈코인입니다. 봉크는 이천이십이 년 말 솔라나 생태계의 발전을 위해 솔라나 엔에프티 보유자, 트레이더, 개발자 등에 airdrop 됐습니다. 봉크는 솔라나 네트워크의 디앱에서 결제 및 거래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봉크에 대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한번 나왔는데요. 이후 시세를 죄다 내주면서 초반 상승하기 직전 라인까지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이 당시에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 라인까지 봤을 때 약 오십 퍼센트의 수익률밖에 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러나 반감기를 앞두고 봉크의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기였던 만큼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의 흐름에 매우 큰 기대를 걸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느 라인에서 지지를 받는지 파악한 이후 적극적인 매집할 수 있는 타점을 잡는 것이 중요한 투자 전략이 되겠고, 이뿐만 아니라 이런 반감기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차트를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대부분의 물량들이 이 라인에 꽉 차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밀릴 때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매우 강한 상승 흐름 이후 밈코인의 구조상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점은 우리 투자자 모두는 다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감기 이후에 찾아올 수 있는 대상승장에서는 얼마나 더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지 우리는 상상할 수가 없겠는데요. 자, 이런 저점서부터 끌고 올라오신 분들, 이런 라인에서 매도를 못했다 하더라도 아쉬워할 필요 절대 없고요. 현재 라인에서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하면서 비중을 좀 더 늘려주고 가능성을 본 만큼 다시 한번 최소 이 라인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라인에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일 차 목표가 이 라인 잡아주시고요. 이 라인 위를 강한 돌파와 함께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이 차 목표가 이 라인이 되겠고, 이 라인마저 강한 상승 흐름과 함께 치고 올라갈 경우에는 최소 요 라인까지는 맞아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삼 차 대응 한번 해주시고, 일반적으로 반감기 흐름이 매우 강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볍게 몸을 풀어줬던 이 라인 위를 강하게 또 뚫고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라인서부터 최소 열 배, 그리고 많을 경우에는 백 배까지도 치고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이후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갔을 때 그 이후의 흐름은 개인적으로 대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와 함께 이런 반감기 폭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폭락을 대비하는 헤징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봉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 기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매도 시기를 놓칠 경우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일제히 급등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봉크 외에도 다른 종목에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봉크 혹은 상담을 원하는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종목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